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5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셀트리온이 올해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목표 주가가 있는데 감히 이 목표 주가에 대해서 떠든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들어볼 수 있겠죠. 목표 주가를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알려드리기 전에 셀트리온 그만큼 올라갈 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번에 급등하기 직전에 새해 선물이라고 주식을 했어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뭐 작년에 최저가에서 사직을 했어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잠깐 제 소개하면서 A 타점에서 매수하고 요번에 요런 C 타점에서 매수하고 아니야 지난번에 B 타점에서 매수했던 세력버스니까요. 한번 제가 뭐 옛날 거 말고 최근 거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난주 내용인데 12월 29일자 지난주에 제가 여기 보면은 6일 전이라 돼 있죠. 6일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방송을 했길래 좋아요가 이렇게 많은지 이때 내용을 잠깐 한번 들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제 명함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 실력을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재수없을 수도 있지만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분석하는 기법 몇 가지 보여드려 볼게요. 한번 이때 내용 들어봅시다. 자막을 켜놓고 과거 영상 51초 대 부분을 틀어볼게요. 이 차트가 정말 나와줄지 오늘 한번 공부해 볼 거고요. 일단은 셀트리온을 오늘 캔들에서 감히 말씀드리지만 매수를 신규로 하셔도 되고 갖고 있다면 추매를 해도 되는 자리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할 거고요. 기술적으로 좋은 자리면 더 사도 좋잖아요. 근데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더 올라간다는 개념이 아니고 지난번에 주가가 떨어질 때 과거의 물량을 소화하고 올라간다고 미리 여기가 25년도 5월 달이었어요. 제가 5월 달부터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하면서 어떤 멘트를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후 전망을 여러분들이 공감을 할 수 있으려면 그래도 좀 맞출 수 있는 친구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5월 15일 날 한참 주가가 떨어지던 셀트리온 가지고 뭐라고 올라간다고 방송을 하긴 하는데 뭐라고 방송하는지 여기 보면 7개월 전 25년도 5월 달에 제 내용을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지난번 고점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쉬었다가 올라가는 기간적인 차이는 있더라도 이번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면 한 번쯤 지금 자리에서 추매해봐도 괜찮은 거고 신규 매수해도 괜찮은 거겠죠. 좋아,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 무슨 1월 5일 날 영상 보러 왔는데 12월 29일 날 영상을 보여주고 12월 29일 날 영상 안에 5월 달 영상을 보여줘. 왜 이러냐면은 셀트리온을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실제로 같이 하고 있어요. 우리는 A 자리에서 샀거든요. 언제? 올해 4월, 5월 달에 샀어요. 근데 8월 달에 더 샀어요. 이 친구가 우상향할 거를 너무 자신 있게 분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요번에 C 타점에서 뭐라 그래요? 신규 매수까지도 언급하면서 또 샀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요, 안 올라요? 올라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적인 부분이에요. 제가 과거의 물량을 소화한 다음에 올라가는 차트에서부터는 잘 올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잘이 도대체 얼만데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건데 입니다. 셀트리온 여러분들 가치 투자로서 공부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 매 시즌마다 분석을 하고 있는데, 아니 글쎄 셀트리온과 헬스케어가 합병을 하고 나서 마진이 줄어든 거를 이번에 회복한 것도 모자라서 역사상 한 번도 도달한 적이 없는 영업이익과 지배주주 순이익, 매출액을 달성하고 있는 셀트리온의 뭐를 보여주고 있어요? 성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기관이 매집을 하고 있고요. 외인이 매집을 하고 있고요. 이런 매집들이 있으면 올라간다고 저는 배웠어요. 이런 매집을 수급이라고 하고 그 수급을 읽어내는 게 수급 매매 타점이라고 하는데, 우리 채널은 세력버스라고 이름을 쓰는 게 세력이 뭐예요? 앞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셀트리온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매매를 할 때 추세의 세자를 사용하고요. 추세를 만들려면 계속 매수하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힘력자를 사용해서 추세를 만드는 힘이 있는 기업이다 라고 공부를 해요. 이번 상승 추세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지금 현재 27년도 낼 수 있는 실적에 대한 PER 평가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50에서 80만 원 정도를 찍으러 가는 게 적정 예상치입니다. 물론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의 2030 비전에 의해서 계산을 해보면 200만 원도 찍을 수 있다는 계산은 나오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셀트리온이 14만 원대일 때 200만 원 간다 했더니 사람들이 저를 미친 사람 취급하고 주식을 영 모르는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까이 있는 27년까지 스윙으로서의 목표 주가를 계산을 해본 거예요. 물론 오늘 방송에서는 기술적인 분석, 차트 분석이 주제이기 때문에 따로 스윙 목표 PER 분석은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같은데 PER 분석법 알려주세요 하면은 알려주니까 그걸로 셀트리온 분석을 해보시고요. 자, 우리는 집중할 게 있습니다. 미국의 생산 공장을 가지게 됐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화두잖아요. 이걸 통해서 차트로서 수급은 언제 얼마까지 반영될 가능성이 높으냐라는 거예요.
셀트리온은요, 수급을 주고 나면은 조정 기간이 보통 3에서 6개월이 반복됐었어요. 이번에도 주가가 올라가면 3에서 6개월 동안 횡보할 수 있나요? 최악의 경우는 그럴 수 있는데 상승 추세를 가질 때 조정 기간이 점점 짧아지는 장점이 있어서 최근에 조정 기간이 6개월이면 이 다음에 조정 기간은 한 달일 수도 있고 이 다음에 조정 기간은 5일일 수도 있어요. 어떤 이평선을 지지하냐에 따라서 조정 기간도 달라지는데 이건 제가 결정짓는 게 아니고 수급이 결정짓기 때문에 오늘 수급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셀트리온은 수급이 주춤할 때가 있는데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수급이 조정을 할 때가 있다라는 가정 하나랑 파란색 선을 건들면 장기적인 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하나를 가지고 갈 텐데요. 이런 지표를 통해서 구독자분들과 셀트리온을 매수를 같이 했기 때문에 매도를 같이 하기 위해서 그 매도해야 되는 주가가 하락 전환할 수 있는 자리, 저항값을 찾는 공부하는 게 오늘의 목적이거든요. 따라오실 분들, 제가 매도 타점 저항값을 건드는 날이 되면은 주가가 빠졌다가 올라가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주제 넘을 수도 있지만 매도하자고 방송할 거거든요. 그날 방송 보러 오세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오늘 방송 눌러두시면 제가 매도하자는 영상 올라갔을 때 유튜브 딱 들어오면 영상이 그 추천 영상에 딱 뜰 거예요. 셀트리온 매도합시다 하면서 그날 영상 보면서 이유를 들으면 되는데, 근데 영상을 촬영하고 올려드리면 타점이 놓쳐질 때가 있고 한두 푼 떨어지고 있을 때 팔면은 아이씨 여기서 팔 수 있는데 아깝잖아요. 그래서 매도 타점이 보이면 영상 찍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가 먼저 나갑니다. 그로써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다시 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제 타점 관심 있으시면 셀트리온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를 오늘 남겨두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가지고 셀트리온 매도 타점이 나오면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그때 왜 매도하는지는 영상의 이유 들으러 오시고요. 물론 제가 팔란다고 여러분들 홀라당 팔 게 아니고 이유를 듣거나 저랑 같이 오늘 공부한 걸로 저울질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공감이 되는 만큼 매매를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기술적으로 올라갈 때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를 활용해서 이 파란색 굵은 선, 아까도 예시 보여드렸지만 이 파란색 굵은 선을 건들면 주가가 떨어지는 규칙성을 활용을 할 거라서요.
단기 목표 주가에 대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고 나서 목표 주가를 짚어드릴게요. 한번 예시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오셨나요? 우리 공부한 대로 활용을 하면은 세력의 목표선부터 한번 활용해 봅시다. 오늘날 파란색 선의 가격대가 얼마 정도에 위치해 있냐면 23만원대에서 25만원대 위치해 있어요. 물론 주가가 올라가면서 파란색 선도 높아지는 추세라 훨씬 더 높은 주가에서 매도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이는 가격대에서는 23, 25만원 여기 사이 가격대에서 세력들이 매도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세력은 누구예요? 셀트리온은 신한과 외국인이 가장 큰 세력이고 곁다리로 프로그램들도 세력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 동향을 잠깐 볼 텐데요. 지금 당장 단주로 놓고 봤을 때 주가가 올라갈 때 누가 사줘요? 외국인들이 사주는 게 체크되죠. 그래서 셀트리온은 외국인들이 사야지 주가가 올라가는 친구고요. 한 가지 이따가 단기 전망 알려드릴 때 사용할 거긴 한데 신한투자증권에서 오늘 한 6만 주 정도 순매도 중이에요. 이런 매도 물량이 있으면 주가가 잠시 조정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조정은 장중에 분봉상 조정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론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건 아니고 단타 세력을 보세요. 프로그램이 셀트리온을 347억을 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분봉 잠깐 볼게요. 분봉상에서 지금 상승 추세가 이루어지는 거는 단타가 들러붙어서다. 다만 신한이 팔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나 분봉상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잊지 마시고 조정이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두려워하시는데 셀트리온은 맨날 올라가는 친구가 아니고 올라가다가 조정하고 올라가는, 차라리 예전 차트를 보여드리는 게 좀 편할라나. 예전 거를 봐도 주가가 매일 올라가는 것 같지만 중간에 횡보가 나오거나 하락 조정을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서 시간이 들어가면 공을 들이면 목표 주가가 높아지면서 처음에 예측한 목표 주가보다 훨씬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도 오니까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걸리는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시간이 걸려주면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더 높은 주가를 목표할 수 있어서 제가 목표 주가를 바꿔드릴 겁니다. 그래서 방송 자주 열어드릴 테니까 이 목표 주가에 대해서 들으러 오시거나 제가 파란 선을 건들거나 화살표 지표가 나와서 주가가 떨어질 만한 자리가 있으면 매도하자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셔서 영상도 보러 오시고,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 세력버스가 뭔데 셀트리온 떨어진다 그래 사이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 셀트리온은 항상 외인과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면 그날쯤에 공매도가 들어와서 주가가 떨어지다가 공매도 상환하고 외인과 신한들이 지지를 만들고 올리면서 공매도를 또 나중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동이 만들어질 때가 있었는데 셀트리온 이 파동에 몸을 맡겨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자신감 있는 매매가 되실 겁니다. 물론 장투하시는 분들은 제가 예측하기로는 65만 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장투하시는 분들은 같이 투자를 믿어보시면 되겠는데, 장투할 때 항상 주가가 조정을 할 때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멘탈 흔들리지 마시라고 타점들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참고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